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갤럭시 오픈투고 이벤트 두 번째로 제가 참여해본 섬세이 테라리움 여기 오픈투고 이벤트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남기고자 합니다. 앞서 갤럭시 오픈투고 이벤트 중에 처음으로 참여를 했었던 롯데월드 서울스카이 오픈투고 이벤트 관련해서 후기를 남겼었고요. 섬세이 테라리움이라는 장소였고, 제가 홈페이지에서 좀, 사이트에서 좀 봤는데 사실 이름만 듣고는 이게 도대체 뭐 하는 데인가 궁금하긴 하죠. 섬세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사진을 봐도 이게 도대체 뭐 하는 데인가 싶긴 한데, 현장을 가보면 기본적으로는 전시는 맞는데 약간 체험형 전시예요. 자연 경관이나 특정 구조물을 만들어 놓고 그 공간을 체험하는 식의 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여기 뭐 맨발로 걸어다니는 환경을 잘 만들어 놨는데 저한테는 이상하게 양말을 주더라고요. 두꺼운 양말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은 맨발로 잘 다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처음에 맨발로 다닐 거냐는 얘기를 안 물어봤어요. 그냥 양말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전 양말 신고 돌아다녔는데 보니까 필요 없이 맨발로 다녀도 되는 그런 곳이라서 저는 맨발로 다녀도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조금 아쉬웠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네이버 예약으로 예약이 가능한 장소고, 정가가 얼마더라? 정가는 성인 18,000원, 재관람 입장권이라는 게 있네요. 한번 보고 한번 다시 볼 때는 9,000원만 내면 할인해서 재입장이 된다고 하네요. 관람 내역이 있는 사람 아이디 본인 한 매에 한정해서 9,000원으로 깎아준다고 하고, 청소년은 12,000원, 청소년 재관람은 또 그 반값인 6,000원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 갤럭시 오픈투고 이벤트를 하면서 아예 무료 이벤트, 무료 관람으로 가능했고, 또 롯데월드타워 서울스카이처럼 입구에서 갤럭시 스마트폰을 대여받은 상태에서 전시관을 쭉 돌면서 관람하고 또 사진 찍고 그러는 과정, 체험 과정이 있었어요. 그러면 제가 가서 받아온 거랑 책자 조그만 거 보면서 얘기를 하죠. 참고로 제가 이런 후기를 남기는 이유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해서 그래요. 제가 S21 시리즈랑 22 시리즈 갤럭시 투고 이벤트 참여해보고 그때도 그때는 그냥 기기 자체를 만져보는 거에 집중하느라 별로 신경을 안 썼었는데, 갤럭시 오픈투고 이벤트 변경된 이 이벤트에서는 지정된 장소가 있고 그 공간을 체험해보고 거기에 더불어서 갤럭시 S23 시리즈를 만져보고 하면서 좀 더 참여자, 이 이벤트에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좀 기분 좋은 경험을 선사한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롯데월드 서울스카이의 경우에는 그냥 전망대에 올라간다, 조금 단순한 경험이었다면 섬세이 테라리움은 상당히 복합적인 경험이었는데 약간 이 인스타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 장소를 꾸며놓은 것 자체가 매력적이고 신선하고 신기했어요. 그래서 좀 더 긍정적인 경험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네요. 보면은 지하 1층부터 층인가까지 있었어요. 꽤 돌아다닐 때가 많았고, 제가 이따가 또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기념사진을 찍으면 그거를 바로 사진을 인화해서 이렇게 종이에 끼워줍니다. 작은 종이 액자에 끼워줍니다. 개인적으로 만족했어요. 일단 섬세이 테라리움이 뭐 하는 데인지 일단 여기 안내하는 걸 한번 볼까요? 여기를 한 단어로 도대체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는 사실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무리 봐도. 그러니까 전시장이면서 체험관? 그러니까 체험관이라고 하기에는 또 조금 애매하고, 전시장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그러니까 체험형 전시관? 그런 느낌? 그러니까 자연을 체험하면서 또 전시해 놓은 약간 그런 느낌? 섬세이는 자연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뭐 섬세이라는 말이 뭐 어느 나라 말이고 뭐 무슨 뜻이고 뭐 이런 설명도 있을 만한데 여긴 안 나오네요. 그냥 뭐 어떤 프로젝트래요. 공간 프로젝트. 인공적인 자연을 구성해서 관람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블랙아웃, 그리고 Sand of Dawn. 공간의 이름도 다 있어요. 그 층별로, 공간별로 공간의 이름이 있고, 그래서 그런 공간을 어떻게 체험하면 되는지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로 또 넘어가면 Heart of Wind, 그리고 섬세이 포레스트, 그리고 옥상에 이걸 뭐라 그래? Refresh Five Senses, Senses라고 읽어야 되나? Senses라고 읽어야 되나? 영어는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품도 만들어서 파는 게 있더라고요. 요거는 화장실에 있던 건데 먼지 터는 거예요. 발에 있는 먼지. 기본적으로 신발을 벗고 맨발로 체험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이제 먼지나 모래 이런 게 묻을 수 있어서 이런 걸 터는 에어샤워, 예, 그래요. 에어샤워라고 하네요. 여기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화장실에 가면 써볼 수 있으니까 한번 써보시고, 제가 찍은 이제 사진을 좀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섬세이 테라리움 이 위치는 2호선 뚝섬역과 수인분당선 서울숲역 사이에 있고, 예, 실제로 서울숲 근처기도 하고요. 옆에 성동구민종합체육센터가 있네요. 길 찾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여기를 갔을 때 외벽에 이제 갤럭시 오픈투고 이벤트 한다고 써있고, 이걸 하는 동안은 현장 예약도 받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서 소문 듣고 온 사람들 다 무료 체험하고 재미있게 놀러 간 것 같아요. 보니까 예약이 이제 입소문이 나니까 예약이 금방 꽉 차서 아예 자리가 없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게 즐겼고 이제 주변에도 추천하고 싶은데 이미 예약이 다 꽉 차서 아쉽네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제 이 행사도 다 끝났을 테니까 보지는 못할 거고, 자, 섬세이 테라리움 Red Dot Design Award 거기서 상을 탔네요. 아, 레드닷은 아닌가? 그냥 디자인 어워드? 예, 그냥 디자인 어워드 2022년 상을 탔고, 아, 레드닷은 레드닷이라고 써있나? IF 디자인 어워드. 그만큼 인상적인 공간이라는 이야기겠죠. 일단 입장할 때 완전 시커멓게 어두운 그런 공간이 나오는데 거기를 한 10초, 15초 이상 천천히 걸어가야 돼요. 처음에 자갈밭으로 나온 그 공간을 걸어갔는데 기분이 상당히 묘합니다. 요즘 세상에 완전히 칠흑 같은 어둠, 그런 환경을 경험하는 거 흔치 않죠. 그런 공간 이후에 나오는 여러 공간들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관람하는 거 상당히 흥미로운 경험이었어요. 근데 이 사진들로 다 막 느껴지진 않을 거예요. 현장을 직접 가보면 상당히 괜찮다고 느끼긴 해요. 가격은 조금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경험, 이런 체험 한 번쯤 해볼 만은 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 첫 부분쯤에 얘기했던 인스타 감성이라는 거 적당히 감안해 주시고요. 갤럭시 S23 시리즈의 그 저조도 환경에서의 촬영, 사진 촬영, 영상 촬영 관련해서 여기서 시험해 볼 만한 공간이 많았어요. 어두운 부분, 적당히 어두운 부분, 혹은 많이 밝은 부분 골고루 섞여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카메라 테스트하긴 참 좋은 환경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봅시다. 제가 현장에서 갤럭시 S23 플러스를 대여했고, 제가 소유하고 있는 제 개인 폰 S23 울트라도 같이 이제 촬영을 했어요. 왼손에는 S23 플러스, 오른손에는 S23 울트라를 들고 양손으로 사진과 영상 계속해서 찍었습니다. S23 플러스나 울트라나 둘 다 카메라가 좋은 편이라 자동 모드로 촬영을 해도 알아서 야간 모드로 적당히 잘 넘어가고, 그러면서 빛이 별로 없는 공간에서도 사진 품질이 상당히 좋았어요. 찍는 그 순간에는 잠깐 안 좋게 보일 수 있으나 후처리를 통해서 보정을 잘 해서 나중에 보는 결과물은 상당히 좋게 나옵니다. 여러 사진을 찍어본 결과 확실히 품질이 좋은 걸 전 느꼈고요. 예전에는 저조도 환경, 그러니까 빛이 별로 없는 환경에서 찍으면 그 자글자글하게 깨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 S23 시리즈 23 플러스와 울트라에서는 그런 느낌이 거의 없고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1층으로 올라가서 새벽의 습지, 새벽녘의 습지라고 하는데, 새벽녘의 습지를 지나온 건가? 제가 사진을 잘못 찍었나? 요 위치 다음 볼게요. 1층을 올라가면 모래밭이 있어요. 모래밭이 있고 그 모래를 맨발로 밟으면서 다니는 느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양말을 거기서 준, 전시장에서 준 양말을, 두꺼운 양말을 신고 다니긴 했는데 맨발로 다녔으면 더 즐거운 경험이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모래가 상당히 모래밭이 길게 돼 있어요. 길게 돼 있어서 발로 느끼는 그 촉감, 그 환경에 대한 경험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가다 보면 안개가 자욱하게 쭉 나오는데 그 센서 통해서, 그러니까 관람객이 있을 때만 잠깐씩 나오더라고요. 약간 새벽에 물안개를 보는 바닷가의 느낌? 모래사장의 느낌? 그런 느낌이라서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여기가 규모만 좀 더 컸으면 진짜 대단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이제 관리하는 비용이나 만드는 비용이 좀 너무 많이 들어서 부담스럽긴 하겠죠. 체험형 관람이라는 면에서 적당히 좁은 공간에 오밀조밀하게 잘 만들었다는 느낌을 받았고 저는 상당히 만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또 계단을 한번 올라가면 인조잔디 같은 걸로 계단에 깔아놨는데 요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당연히 진짜 잔디를 여기다 깔아놓을 순 없고 인조잔디일 텐데 그냥 발의 촉감은 잘 모르겠고 그냥 푹신하다 정도? 푹신하다 정도와 또 이 조명과 적당히 어두운 환경에서의 갤럭시 S23 시리즈 23 플러스와 23 울트라 사진 촬영한 거는 저는 상당히 만족했어요. 아, 이런 환경에서 사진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괜찮게 나오는구나. 어두운 부분은 어둡게, 그리고 밝은 부분은 적당히 밝게, 그리고 그 중간 사이 균형을 잘 맞춰줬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 계단 쪽에서 특히나 사진을 많이 찍었던 것 같은데 결과물이 저는 상당히 다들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면 뭐 갈대밭, 약간 석양 지는 노래 갈대밭 그런 곳이 나오는데, 거기가 Heart of Wind. 예, 여기 맞나? 예, 여기가 진짜 그 야간 촬영 시험해보기 딱 좋은 그런 장소였다고 봐요. 달빛만 딱 있는 그런 환경에서 사진 찍으면 어떻게 나오나 약간 그런 느낌을 시험해 볼 수 있는 장소였고요. 조명이 약한 듯 강한 상태라서 사실 여기는 완전히 야간 촬영이라는 느낌은 아니었고요. 근데 분위기는 괜찮았어요. 약간 쓸쓸하면서 진짜 말 그대로 인스타 감성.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겠죠. 그러니까 사진을 잘 찍는 사람들이라면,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막 이런저런 환경에서 잘 적응하면서 찍는데 글쎄요. 근데 좀 신기하긴 했어요, 그냥. 그리고 여기 물침대, 그러니까 물 위를 걷는 느낌, 그런 걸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있긴 한데 이 부분은 많이 아쉬운 게 물의 깊이가 별로 깊지 않아서, 그러니까 비닐로 덮여 있긴 한데 당연히 맨발로 물을 닿는 건 아니고요. 그냥 물을 채워놓은 그 비닐 그런 공간을 걷는 건데 물이 너무 얕아서 좀 아쉬웠어요. 물이 좀 더 채워져 있어야 뭐 물침대를 밟는 느낌이라든가 약간 그런 느낌이 날 텐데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군데군데 약간 그 녹색 인조 식물들로 장식한 그런 공간이 주는 자연의 느낌? 실내이고 상당히 좁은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녹색 인공 식물임에도 불구하고 녹색이 가득하니까 그렇게 답답한 느낌을 못 받았어요. 심지어 여기는 창문도 없고 좀 갑갑할 수도 있는데 녹색이 주는 편안함, 안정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계단, 여기 진짜 좋았어요. 계단. 이 공간 정말 마음에 들었고 여기서도 사진과 영상 꽤 찍었는데 참 좋았습니다. 영상으로 찍은 것도 같이 첨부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이 공간은 진짜 스마트폰 배경화면으로 해놔도 될 정도로 만족스러운 공간이었어요. 여기 계단은요. 아무리 봐도 다 인조식물인 것 같은데 그게 그 녹색이 주는 그 신비한, 신기한 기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꼭대기는 아니고 4층 정도? 4층 정도 가면 약간 우물 같은 것도 있고, 여기가 섬세이 포레스트라고 하네요. 여기가 약간 뭔가 개울물 같은 것도 있고요. 여기가 3층이네요. 3층. 자갈도 깔려있고, 여기가 마지막으로 사진 찍기 가장 무난한 장소였고, 옥상은 또 조금 다르고요. 보다 보면 여기는 자갈이 좀 많고 좀 더 밝은 공간이다 보니까 오히려 그 약간 아쉬웠어요. 적당히 어두울 때 여기서 만들어 놓은 그 환경에 대한 몰입이 좀 좋은데 너무 밝으니까 오히려 그 환상이 깨진 느낌? 예, 딱 그 말이 맞겠네요. 환상이 깨지는 느낌. 적당히 어두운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요 3층에 화장실도 있고, 좁지만 화장실도 있고, 예, 여긴 환경들 여긴 너무 밝아서 확실히 조금 몰입도는 떨어졌지만 그래도 사진을 잘 찍는 분들이라면 예쁜 사진 재밌게 찍을 수 있는 공간이 되었을 거고요. 여기서 1억 화소 촬영 이런 것도 해보긴 했는데 지금 여기 사진으로는 좀 구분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제가 여기 사진 인화도 받아온 사진도 여기서 찍었습니다. 이 공간에서 찍었고, 그리고 물이 흐르는 것보다는 거의 고여있는 것 같은데, 시냇물 같은 거 이게 흘렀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흐르진 않고 거의 고여있는 것 같거든요. 좀 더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 소리 그런 게 났으면 좀 더 공간이 확 살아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3층 여기에 조그마한 카페가 있는데 이 체험하는 사람들한테는 차를 줍니다. 4가지 차 중에 하나 고를 수 있고, 무슨 과일로 뭘 어떻게 만든 무슨 초콜릿이라고 한 것 같은데 초콜릿이라고 들었어요. 과일을 말려서 무슨 화이트 초콜릿을 묻힌 뭐 그런 느낌이에요. 어쨌든 그거까지 잘 먹었고요. 이 장면을 또 여러 장의 사진으로 찍어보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설명은 들었는데 기억은 안 나네요. 이 차가 무슨 차였는지. 그걸 사진으로 찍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제가 깜빡을 했네요. 여러 장의 사진으로 여기서 찍어봤고요. 그리고 루프탑, 한층 더 올라가면 옥상이 있는데 여기 공간이 또 인싸들의 사진 실력을 자랑할 만한 그런 장소였어요. 약간 이게 대나무라고 해야 되나? 속에 있는 약간 대나무 같은 것도 박혀 있기도 한데 대부분 나무로 막혀 있어서 딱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공간 자체가 특이하고 매력적이긴 했어요. 그걸 잘 활용하는 방법을 제가 잘 몰라서 그렇지. 자, 여기 반사가 되는 동그란 판이 있는데 이거가 바람에 흔들려서 천천히 돌아가거든요. 그 시간에 잘 맞춰서 사진을 찍으면 아주 괜찮은 결과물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예시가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찍은 건 아니고 여기 갤럭시 S23 홍보하면서 찍어놓은 사진이 있더라고요. 자, 여기 옥상에서, 여기 이건 홍보 자료니까 같이 써도 되겠죠? 네, 뭐 이런 느낌으로, 이거 이렇게 저도 이렇게 찍고 싶었는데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여긴 지하에서 어두운 환경에서 요렇게 찍으면 되는구나, 얼굴 나오게. 아하, 이걸 생각을 못했네요. 어쨌든 신기한 공간이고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각각 공간에서 가면서 이것도 아예 스마트폰을 허리 정도 높이에서 위로 이렇게 찍었으면 되는 건데 그걸 몰랐네요. 이렇게 찍었으면 되네. 그리고 다른 공간, 여기 모래밭, 이름이 Sand of 뭐시기였는데, Sand of Dawn, 이 공간 아주 밝은 공간이라 또 매력적이네요. 여긴 또 안개가 자욱한 곳. 요렇게 하면 되는구나. 글씨도 쓰면서. 이걸 생각을 못했어요. 어쨌든 그런 공간이었고 저는 상당히 괜찮게 체험을 하고 왔습니다. 아마 무료였으니까 더욱더 <laughs> 만족하면서 체험하지 않았나 싶어요. 무료가 주는 그 만족감이라는 게 상당히 커요. 여기 계단, 다들 아마 이 계단을 상당히 인상 깊게 보셨을 텐데 이 계단이 확실히 사진 찍기 좋은 장소였어요. 저는 아주 만족했습니다.
카페 같은 곳에 이런 식으로 꾸며놓으면 정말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상당히 매력적인 공간이었고요. 섬세이 테라리움, 섬세이 테라리움, 섬세이 테라리움, 섬세이라고 해야겠죠. 네, 여기 차도 사진 찍는 곳이 대부분 비슷할 거예요. 어디에서 찍나? 그러니까 어디가 괜찮은 장소인지 누구나 가자마자 바로 알게 돼요. 아, 이 공간이구나 싶은 그런 공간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관람을 다 하고 내려와서는, 이 관람하는데 저는 이제 스마트폰 촬영을 같이 하다 보니까 한 1시간 정도 넉넉하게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재빨리 쓱 지나간 사람들은 한 10분이면 쓱 지나가 버릴 수도 있는 조금 짧은 공간, 작은 공간이긴 해요. 근데 그걸 체험하면서 느끼면서 또 감상하면서 사진도 많이 찍고 하다 보면 1시간은 넉넉히 걸리고요. 그러니까 그 시간 쓰기 나름이겠죠. 그냥 쓱 지나가기엔 많이 아까운 공간들이 있어요. 평일 한가한 시간에 가면 이제 사람들 적을 때 좀 더 즐길 수 있으니까 시간 나시면 한번 가보시길 바라고, 그리고 제가 이제 받아온 거 현장에서 요거 사진 인화해서 받은 것과, 그리고 여기 보면 기념사진과 포토프레임 증정 다음에 후기 챌린지 인스타에 해시태그랑 해서 인증하면 스페셜 키링 혹은 스타벅스 쿠폰을 주는데, 스타벅스 쿠폰은 제가 필요 없어서 키링을 받아봤어요. 키링은 이렇게 생겼고, 미니 키링, 키링이라는 이름 영어인데 사실 그냥 열쇠고리잖아요. 키링, 열쇠고리. 뭐 대단한 건가 싶은데 읽어보죠. 이 숫자는 당신과 함께 재활용한 플라스틱 쓰레기의 무게입니다. 8g. 그래요. No Plastic Sunday는 이거 브랜드인가 봐요. No Plastic Sunday. 끊어진 자원 순환 고리를 회복하고 플라스틱 쓰레기의 지속 가능한 순환 구조를 만듭니다. QR코드를 통해 살펴보세요 라고 하네요. No Plastic Sunday라는 브랜드가 갤럭시랑 같이 만든 것 같고, 플라스틱과 금속 섞여 있고, 이 브랜드도 이 근처에 있나 보네요. 성동구 성수 2로. 뭔가 해서 봤더니 키링. 네, 재생 플라스틱을 통해서 만들었나 봐요. 요즘 이렇게 열쇠고리를 이렇게 막 쓸 일이 있나 싶어요. <laughs> 아기자기한 모양, 그리고 재생 플라스틱이라는 환경보호 관련 뭐 가치 있는 행동, 뭐 그런 사업 알겠는데, 열쇠고리를 아예 안 쓰는 게 더 환경보호를 <laughs> 하는 게 아닌가 싶긴 해요. 물론 열쇠고리가 아예 없을 순 없죠. 맞아요. 요즘 뭐 아무리 도어락, 자동 도어락 그런 거 있어도 열쇠고리가 필요하긴 하겠죠. 근데 폐 플라스틱을 재활용하면서 드는 자원과 뭐 전기든 가스든 그런 <laughs> 자원과 노동력을 생각하면 그게 진짜 환경보호인가 생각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폐 플라스틱을 그냥 쓰레기로만 버려두지 않는다. 거기까지는 환경보호가 맞아요. 근데 이걸 다시 이런 상품으로 만들면서, 그러니까 좀 더 활용성 있는 물건을 만들어야 하지 않나 싶은 거예요. 예를 들어 플라스틱 물병, 생수병 이런 거는 생수병 꾸준히 소모하죠. 계속 소모하죠. 그러니까 좀 망가지는 생수병을 재활용해서 또 다시 생수병을 만들면 그 생수병은 끝없이 계속 사용할 거니까 투명 플라스틱 병이요. 그런 건 쓸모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 폐플라스틱을 이런 장식용, 꾸미기용 그런 물건으로 재활용을 했다고 치면, 재생산을 했다고 치면 결국 이 플라스틱의 생명은 여기서 끝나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선순환을 하고 계속 활용하고 싶으면 사람들이 더 많이 쓰는 그런 물건으로 재활용을 해야지 그게 진짜 환경보호가 아닐까요? 옆으로 많이 새긴 했는데 내용은 대충 이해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만약 환경보호나 뭐 그런, 그러니까 나는 우리는 그냥 아이디어 상품이야 라고 말하면 상관이 없는데, 우리는 환경보호를 할 거야, 뭐 그런 가치 있는 사람들이야 라고 말하고 싶으면 과연 이런 걸 만드는 게 진짜 환경보호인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니까 뭐 이 사람들 잘못이라든가 뭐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뭐 사람들마다 생각이나 가치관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런 얘기고, 삼성 갤럭시 S23 시리즈 출시에 맞춰서 진행했던, 그리고 아직은 좀 하고 있긴 해요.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점에서는 갤럭시 오픈투고 이벤트 중에 섬세이 테라리움이라는 장소에 가서 갤럭시 S23 플러스 스마트폰 빌려서 사진 촬영해보고 또 동영상도 촬영해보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섬세이 테라리움이라는 현장에서 전시된 곳 체험형 관람을 하고 왔어요. 상당히 만족스러운 경험이었고, 삼성에서 요즘 특히 올해 2023년에는 상당히 마켓 홍보를 잘하고 있다고 느껴요. 제품을 잘 만든 것도 있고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제품 자체를 좀 잘 만들긴 했고, 이런 공간, 특별한 공간, 특별한 환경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사람들이 갤럭시 S23 시리즈에 대한, 그러니까 갤럭시라는 브랜드 그리고 삼성에 대한 좀 가치관과 생각을 조금씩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상당히 만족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이런 비싼 전시 보게 해주니까 만족하는 걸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똑같은 돈을 쓰더라도 어떠한 방향으로 그리고 어떠한 경험을 하게 해주냐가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갤럭시 오픈투고 섬세이 테라리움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경험이었습니다. 이 다음에는 갤럭시 스튜디오 성수에서 체험한 내용들 그리고 받은 경품, 기념품들 이런 것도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두 번까지 2회로만 올리려고 했는데 내용이 많아서 3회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차는 갤럭시 오픈투고, 1차는 롯데월드 서울스카이였고, 2차는 섬세이 테라리움, 그리고 3차는 갤럭시 스튜디오 성수, 여기까지 갔다 온 거 이제 3차로 영상을 다음번에 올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